전문 MC 안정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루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행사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안내 말씀 조금 두 가지만 드리도록 할게요. 3시에 있을 마을 운동회가 있는데요. 줄넘기 팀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지금부터 본격적인 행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너무너무 간사합니다. 더워서 미치겠다고 더워서 죽겠다고 난리를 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춥습니다. 벌써 춥다고 막 벌써 겨울옷 입고 겨울옷 입고 난리를 치긴 하는데 하늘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전형적인 가을 하늘입니다. 가을 날씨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요. 오늘 마음껏 공연도 보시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시고 또 조금 이따가 경품도 꼭 당첨되는 행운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준비하고 계시는 팀이 계십니다. 아주 멋진 분들이 아주 예쁜 드레스 입고 찾아오셨네요. 우리 성현욱 단장님이 이끄시는 예콰이어 여성 합창단 여러분들인데요. 오늘 관저동에서 올해 14년째 운영 중인 관저동 여성 합창단입니다. 현재 단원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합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예콰이어 여성 합창단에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공연, 멋진 공연, 훌륭한 공연 많이 많이 감상하시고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무대에 올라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떨리시거든요. 떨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문화시민으로서의 자세가 필요하죠. 자, 여러분 함성과 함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콰이어 여성 합창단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laughs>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저 일동 우리 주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과 함께 즐기는 전국 노래자랑 아니고 관저 일동 주민 노래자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가상 모든 분들에게 쌀을 저희가 경품으로 드리는 그런 순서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올라오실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절만 하겠습니다. 노래자랑 규칙상 1절만 합니다. 여러분 빨리 끝내시라고. 자, 1번 참가자 전성희 씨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올라오세요. 이은하의 당신께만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참가하셨습니다. 자, 1번 참가자 떨리실 거예요. 그죠? 많이 떨리실 겁니다.
안녕하세요.